와이파이 다이렉트 기능을 알려드릴게요. 스마트폰과 무선 연결을 해서 이렇게 유튜브를 TV로 즐기실 때는 검색하실 때 좀 굉장히 불편하시잖아요. 이렇게 자음치고 모음치고 굉장히 이제 불편한데 스마트폰과 연결해서 검색을 좀 용이하게 할 수 있는 꿀 기능입니다. 유튜브뿐만 아니라 넷플릭스도 동일하게 연동해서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 TV 코드로 연결이라는 메뉴가 있으세요. 여기서 사용하시면 되는데 TV의 와이파이와 모바일의 와이파이가 동일한 와이파이로 연결이 되시면 사용이 가능합니다. 여기 폰에서도 유튜브 앱에 들어가셔서 TV로 시청하기라는 메뉴가 설정해 있습니다. TV 코드 입력을 누르면 이렇게 동일한 숫자를 입력할 수 있는 메뉴가 나오세요. 그래서 연결을 하면은 이제 연결이 완료됐다고 뜨고 이제 연결되었다고 나오게 되죠.
콘텐츠 크리에이터뿐만 아니라 학생, 직장인, 교사 등 남녀노소 상관없이 누구나 사용할 수
제가 이노스 TV를 검색해서 바로 띄워볼게요. 네, 이렇게 스마트폰에서 플레이하는 영상이 바로 TV로 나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있고 영상이 추천되면 경로자는 추천이라는 영상을 이에 어떻게 추천 영상을 숫자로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이렇게 앱에서 유튜브만 플레이 시키고 다른 걸 못하느냐, 그게 아니고 그냥 나오셔가지고 다른 어플도 자유롭게 이용하셔도 영상은 그대로 유지되시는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두 번째 영상에서는 첫 번째 추천 영상보다 영상에서 동일한 제목으로
애기들한테 보여주실 때 스마트폰 조작을 또 따로 하셔야 될 경우 있잖아요.
두 영상에서는 세 가지 키워드로 제목을
그럴 때 굉장히 용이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